있다가 나가가지고 뛰는 거지.
궁금한 생겼는데 여기서 여기서 블리츠 같은 거 몽타뉴 같은 거 들면 어떻게 됨? 블리츠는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. 아니 존나 웃기네. <laughs>
나 안에서 진탕탄 터트려보고 싶음.
어. 아. 나도 안에서 섬광을 터트려 보겠다.
또 범위가 어떻게 될진 모르겠는데 블리츠로 네 명 다 될라나?
그게. <laughs> 아니 근데 약간 조금 에, 뭐라 해야 되지?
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.
바로 약간 앞 두 명이 겹쳐 있으면 앞에 있는 사람만 영향을 받지 않을까?
드론 태워.
애들 어디 쪽이야 이번에? 이 층 노잼. 어?
Drone has located a bomb.
야 쟤네들도 막장이야.
얘네 사이가 안 좋은데?
쟤네들도 막장이야. 우리 방어 때 이기면 돼.
드론 차에 태웠다.
나도 타, 탈래. 어 뭐야?
들어와. 어,
아!
Ten seconds before insertion.
뭐야? 점프력이 너무 좋아가지고. 어, 됐다.
어, 왔구나.
Insertion in five seconds.
이 모델링이 좀 김정호보다 못했네.
뒤편이
You've located a bomb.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.
김정훈이 김정호가 모델링 더 잘할 듯.
가자.
애들 다 나가는 거 보소.
<laughs> 막 나가네.
저 정도면 막무가내.
아, 가자.
아이 방패라서. 아니 빨리 나가 나가.
어, 어?
퓨즈 뭐해?
피즈머에 막, 어,
아니 이거 되게 어려워. 아, 하지마.
어,
파. 아 뭐야? 어? 나 지금 봐봐. <laughs> 아빠 아빠.
어,
야 근데 실탄 뭐야? 야, 야.
안녕.
나 살려줘. 내, 내, 내 드론을 보낼게. 여기 드론을 볼 수 있어.
아까 외부에 적 발견 떴는데?
<laughs> 개웃기네. <laughs> 아니, 나 발작이 일으키고 있다고.
어, 아,
아니, 안 보여.
아,
<laughs> 개웃기네.
<laughs>
아니, 전자발로 그림 그리고 있어.
아, 아,
저희가요. 예, 어, 뭐야?
어우,
나쁜 놈들아. 내가 만만해 보여? 어, 어, 뭐야?
뭐야, 나 진탕 안 먹음.
나, 나 먹었어. 나만 먹나 봄.
<laughs> 야, 앞에가 뭐해?
<laughs> 아니, 아파, 아파. 나, 나 죽는다고.
아,
이 정도면 신음 느끼는 거임, 그냥. 아야, 나 죽어. 야, <laughs> 살려줘.
야, 이거, 야, 이건 뭐 어떻게 못하는데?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살려줘.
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
됨? 와, 되네?
어, 외부에 적 방, 반겨줘야지, 저런 건.
가야 되는데?
아,
어,
fifteen seconds remaining.
졌어.
가야 돼.
<laughs>
ten seconds.
아, 나,
Five seconds left.
아,
<laughs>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 Time limit reached.
에.
<laughs> 평화롭네.